우리는 국내 공식 홈페이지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갔다 왔던 공급사를 통해서 17% 할인을 또 받아요. 또 하나는 재고가 쌓일 위험은 없죠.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명품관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궁금한 게 생겨가지고 제가 그때 그분은 명품을 판매하시는 분이신가요?
예전에 구매 대행을 해보신 경력이 있으신 분이고 지금은 저희의 공급사인 거예요.
공급사.
네, 해외 법인을 세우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구매 대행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문을 넣으면 현지 직원들이 가서 이제 부티크나 아니면 명품 매장에 가가지고 상품들을 갖다가 구매를 해서 검수까지 해가지고 고객들에게 직배송을 해주는 공급사입니다.
그러면 그분은 국내에서 그걸 그냥 판매하시는 분이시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대표님한테 구매 대행을 계속 배우고 있는데 명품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저도 명품을 판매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저도 내가 명품을 잘 모르는데 과연 내가 판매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우리가 아는 명품이라고 하면은 보통 에루샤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아, 이게 줄임말인가, 에루샤가?
네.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그래서 보통 그런 것만 아는데 내가 잘 판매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남자 옷도 있는데 내가 잘 모르는데 할 수 있을까? 그것도 고민이 되고, 그럼 명품을 시작을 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시작을 해야 하지? 하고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구매 대행을 할 거긴 하지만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방법은 보통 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방법은 근처에 백화점이나 아울렛이나 그런 데서 사진을 이제 찍어요. 그리고서는 스토어에 올려요. 그러고 나서 고객이 만약에 주문을 한다 그러면은 백화점이나 아울렛이나 이런 매장에 가가지고 직접 구매를 해서 고객한테 보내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직접 해외에 나가서 잘 팔릴 만한 상품들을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상품을 보내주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은 샤넬백이 월초에 300만 원에 샀는데 월말에 보니까 내 샤넬백이 1000만 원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기도 하셨잖아요. 옛날에 한창 막 가격이 올랐을 때. 그래서 이 명품 같은 경우에는 분기마다 가격이 조금씩 오르기는 해요. 그리고 환율에 따라서 이제 변동도 있기도 하고, 그러면은 내가 200만 원짜리 샤넬백을 사갖고 와서 500만 원, 600만 원 올랐을 때 판매를 하면 물론 나는 나중에 판매가 되더라도 한 400, 500만 원의 차익이 생기기 하니까 너무 좋은 방법이기도 하죠. 그리고 고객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상품을 보내주기 때문에 빨리 보내줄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가격이 오르기는 하지만 우리가 판매하는 게 결국에는 잡화인 거잖아요. 유행을 타요. 그래서 나는 잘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이 상품이 안 팔리면은 리스크로 다가오게 되거든요. 단가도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갖다가 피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선택한 게 공급사를 통해서 구매 대행을 할 거예요. 그럼 국내에서도 살 수 있는데 왜 굳이 해외로 가냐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디올이라고 했을 때 디올 공식 홈페이지가 있고 프랑스 공식 홈페이지가 있을 때 상품 수가 달라요. 왜냐하면 명품이 이제 유럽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국내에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신상품 같은 경우에 프랑스나 이제 이런 유럽 쪽에서 먼저 풀리기도 하고, 그리고 국내에 없는 상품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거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가격조차도 유럽에 있는 금액이 훨씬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국내 공식 홈페이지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갔다 왔던 공급사를 통해서 또 17% 할인을 또 받아요.
음,
그리고 거기에다가 관세 같은 경우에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부가세만 납부를 하시면 돼요. 근데 그 부가세는 고객이 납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가격적인 면이나 재고적인 면에서 일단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우리 재고가 쌓일 수도 있다는 리스크가 있었잖아요. 근데 재고가 쌓일 위험은 없죠. 왜냐면은 공급사에서 컨택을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접근하는 방식이 좀 더 쉽고, 그리고 남들보다는 좀 저렴하게 갖고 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단점도 물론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백화점에서 보내준다거나 아니면 내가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상품을 보내줄 경우에 빠르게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해외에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더라도 이 상품들을 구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현지 직원들이 직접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오는 데까지 배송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 고객을 갖다가 안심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명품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CS가 되겠네요.
네, 아무래도 CS 부분이 진짜 중요한 몫을 차지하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고객이 작은 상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큰 단위는 뭐 300만 원, 400만 원 선의 상품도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나한테 돈을 지불을 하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거를 갖다가 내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신뢰를 얻고, 그리고 잘 기다릴 수 있게 CS를 잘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다 알겠는데 명품을 판매하기 좀 괜찮은 시장인가요, 지금이?
명품 같은 경우에는 파워 빅파워 등급의 스토어들이 많이 없어요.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기도 하지만 파워 빅파워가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 우리 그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3개월 동안에 건수나 아니면 판매량이 충족이 되어야 하는데, 건기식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자주 사요. 재구매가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명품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이거 정말 고민 고민해서 가방 하나 사야지, 신발 하나 사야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구매가 자주 일어날 수가 없어요. 단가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판매 금액은 되게 많겠지만 수익률도 괜찮겠지만 아무래도 판매 건수가 충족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파워 빅파워 등급의 스토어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럼 보통 한 상품당 마진율이라고 해야 되나요? 혹시 그게 명품 몇 퍼센트 정도가 될까요?
건기식 같은 경우에도 어떤 상품은 3만원, 4만원짜리 상품을 팔아도 100원밖에 안 남는 상품도 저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상품은 뭐 2만원짜리 상품인데도 4만원에 파는 상품도 있잖아요. 근데 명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거든요. 특히나 이제 뭐 가격이 300만원짜리인데 20만원밖에 안 남을 때도 있고, 근데 보통 명품 평균적으로 마진율은 저는 20%에서 30% 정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명품 같은 게 제가 봤을 땐 너무 사치시장 같은데 과연 수요가 있을까요?
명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싸면은 가품인 줄 알기도 해요. 이거 정품이 맞냐? 라고 물어보기도 하고, 가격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상품을 제가 실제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명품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고객님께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금액이 있는데 해외에서 살 때 선입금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 브랜드 자체 내에서 미리 이제 입금을 시켜줘야 할 수 있는 그런 금액들이 있었거든요. 그럼 고객님 혹시 이게 배송비나 아니면 이런 것 때문에 추가 금액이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라고 얘기해도 정품만 맞으면 괜찮아요 라고 추가 금액을 흔쾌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무래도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큰 맘 먹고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조금 많으셔가지고 흔쾌히 하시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